대표님 원래 선수 출신이잖아요.
네. 네네. 18살 때부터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했습니다.
그러면 한 20 몇 년?
거의 한, 네, 한 20, 한 4, 5년 한 것 같아요.
이 상은 뭐예요? 와, 엄청 크네요?
아, 이거는 이제 보면은 이제 2009년도에, 네, 거기 이제 지역대회긴 한데,
네. 상은 이렇게 트로피는 큰데 상금은 얼마 정도예요, 이게?
네. 저 일상생활 하실 때 약간의 이제 뭐 거북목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통증들 있잖아요.
보디빌더 하시는 분들은 정력이 좋나?
네. 아, <laughs> 네네.
라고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머니가 찾아왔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간석동에서 1대1 개인 PT 샵을 운영하고 있는 엄승태라고 합니다.
러닝 열풍이 헬스장 운영에 실제로 어떤 영향을 주고 있나요?
네. 일단은 좀 약간 대중분들, 이제 일반 분들이 운동함에 있어서, 그러니까 유행처럼 뭐 앞전에는 좀 불과 뭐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저희 쪽 업계에서는 이제 뭐 대회를 나간다거나 아니면은 뭐 바디 프로필을 찍는다거나 뭐 이런 사례들이 많았었는데, 이제는 요즘에는 그 러닝 열풍이 좀 나면서 좀 그쪽으로 좀 다시 유입이 그쪽으로 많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뭐 러닝 열풍이기도 한데 또 이제 그 앞전에 보면은 뭐 이제 뭐 필라테스라든지 요가 쪽도 이제 선풍적으로 좀 인기가 있었었는데, 좀 그게 또 시간이 지나면 아무래도 이제 보통 이제 일반 분들이 그래도 제일 찾는 게 헬스장이다 보니까 다시 그쪽으로 돌아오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아,
보세요.
오늘 주말인데 손님 많이 있나요?
네. 아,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다른 센터랑 좀 틀리게 그냥 1대1 레슨 위주로만 하고 있는 센터다 보니까 그냥 이제 평일날 위주로만 그냥 레슨을 하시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평일날 레슨 못 하신 분들, 이제 그런 분들 이제 그냥 이제 몇 분들만 하시고, 이제 아니면 이제 자율적으로 운동하시고, 이제 그런 분들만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아, 그러면은 1대1 예약제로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네.
다른 직원분들은?
없습니다. 고객님들 이제 봤을 때 어떤 트레이너를 선택해야 되냐, 이제 그런 어려움도 있잖아요. 실력이 어떤 시행착오로 겪을 수가 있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냥 제가 직접적으로 레슨을 하고 있는 취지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원래 선수 출신이잖아요.
네. 네네.
처음에 그 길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었나요?
네. 그냥 어떻게 보면 좀 우연하게 하게 됐고요. 네. 그 다음에 18살 때부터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했습니다.
몇 년 하신 거예요?
선생활을.
그러면 한 20 몇 년?
거의 한, 네, 한 20, 한 4, 5년 한 것 같아요.
오래 하셨네요. 상도 많이 받았죠?
네.
이 상은 뭐예요? 와, 엄청 크네요?
이거는 이제 보면은 이제 2009년도에 예, 거기 이제 지역대회긴 한데 이때 이제 그 미스터 경남에서 이제 그 체급 우승자들 사이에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오버롤전 체급 없이 각 체급 우승자들끼리 이제 경합을 해가지고 거기서 제일 고득점자한테 주는 이제 그랑프리를 했습니다.
네. 네. 와, 상은 이렇게 트로피는 큰데 상금은 얼마 정도예요, 이게?
네. 아, 이게 근데 상금이 없습니다.
네.
네.
없어요?
네.
아, 그럼 이런 것들은요? 뭐, 이거 뭐죠?
뭐, 이런 것들도
근육상, 그다음에 뭐 아이언맨 같은데요, 이건?
네네.
어, 이런 것도 상금이 없어요?
네, 없습니다.
뭐 1등, 2등, 2등, 3등. 와, 이 상을 엄청나게 많이 받으셨네요.
네. 네.
이것도 상금이 없어요?
네, 없습니다.
아, 선수 시절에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였어요?
네. 그 상금 이제 뭐 생계적인 부분이 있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제 제일 힘들었던 거는 이제 그 실업팀이 들어가면은 그때선 이제 연봉을 받고 일을 하니까, 아니, 운동을 하니까 생계가 이제 유지가 되는데 그 전까지 조금 힘들었었던 부분이 있고, 예.
어,
그다음 또 이제 하나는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이제 치열하게 매일같이 식단 조절하고 운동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연봉이 좀 센가요?
그것도 이제 뭐 성적에 따라 좀 틀리긴 한데 보통 뭐 한 신인 선수들은 한 3, 4천 정도? 예. 그 시절에, 그 시절에.
그러면 그 시절에, 그러면은 지금 top class 분들 있잖아요.
네, 네. 그 시절에. 네.
현재 지금 현존하는 그런 분들은 연봉이 엄청 세요?
네, 네. 슬픈 얘기인데 지금 일단 대한민국 보디빌딩에서는 저기 정식 종목으로 혜택 이제 됐었던 게 지금 폐지가 돼가지고 전국체전에서 빠져 있어서 지금은 그 종목 자체가 폐지됐습니다.
네. 아,
지금 이 회원님 같은 경우는 지금 저랑 운동을 하고 계신 회원님인데요.
네.
지금 요즘 보면은 현대인들 분들이 저 일상생활 하실 때 약간의 이제 뭐 거북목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통증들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 체육관의 약간 특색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다이어트나 뭐 근육을 만드는 건 당연한 거고, 사실 뭐 운동을 좀 정확한 자세에서 잘 알고 하신다고 하면 그런 일상생활을 통해서 했을 때 오는 그런 잔통증들을 잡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회원님 같은 경우에 보면은 여기 같은 경우도 이게 지금 뭐 카메라로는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날개뼈가 왼쪽이 오른쪽보다 좀 더 높으세요.
음, 네. 네.
예, 그러면은 아마 이게 뭐 평상시에도 이쪽에 왼쪽 목 쪽으로 좀 통증이 더 있으실 거고, 근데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운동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개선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여기서 되게 간단한 것들인데 일단은 여기서 보시면은 한번 차려서 해보세요.
음,
차렷.
네. 이 상태가 보통 이제 보면은 다들 차렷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건 차렷 상태가 아니에요. 뭐 저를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서 계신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차렷을 했다라고 보면은 사람이 이제 배꼽 위치가 있고 명치 위치가 있잖아요.
네.
그럼 배꼽이랑 명치가 있으면 여기서 허리를 내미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배꼽이랑 명치랑 멀어져야 돼요. 그럼 가슴 자체가 위로 더 이렇게 솟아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얘네가 멀어집니다. 이 상태가 돼야 이게 차렷 상태예요. 그럼 차렷 상태가 됐을 때 자연스럽게 허리 측면으로 보면은 이 부분이 이제 허리인데 차렷 상태만 잘 하시면은 이 위쪽으로 힘이 잘 들어오세요.
네.
근데 얘네 힘이 좋아진 상태가 되셔야 허리에 평상시에 무리도 안 가고. 그러니까 대다수 보면은 차렷이나 뭐 이런 걸 해보라고 하면 잘 못하세요.
음,
그러니까 그 기능들이라든지 그 움직임에 대한 걸 좀 잊어버리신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운동을 통해서 이런 것도 다 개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그냥 보면은 여기서 간단하게 차렷 상태에서 항상 운동, 웨이트 트레이닝 운동할 때는 숨은 비밀은 차렷입니다. 그래서 차렷 상태에서 손 그냥 앞으로 나란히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승모근이 올라가지 않게 얘를 떨궈만 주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이 상태에서 팔을 그대로 잡아놓고 몸쪽에 붙이면서 어깨랑 가슴만 열어주시면 돼요. 예, 그러면은 이제 이 전거근 쪽이란 근육과 광배근 쪽에 힘이 자연스럽게 받거든요.
아, 네.
그럼 걔네들이 좀 기능이 많이 살고 걔네들이 근육이 많이 붙으시면은 목에 있는 근육들이라든지 걔네들이 좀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목 통증도 좀 개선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 한 발짝 뒤로 가셔서 자, 팔 펴보시고요. 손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렇죠. 그다음 손 간격은 좌우 간격 맞춰서 잡으시고, 그렇죠. 그럼 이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은 어깨가 이렇게 나가 계세요. 그러면은 여기서 어깨를 살짝 뒤로 당기셔야 돼. 예, 눌러놓고 계시고. 그럼 이 정도 위치에서 자, 차렷 잘 정확하게 해주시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팔 자체를 넘겨서 가슴이랑 어깨를 열어주시면 돼요. 그냥 몸쪽에 붙여주시면서. 그렇지. 스톱. 여기서 어깨를 더 열어주세요. 그러면은 힘 받으시죠. 네. 그 상태에서 자, 그대로 왔다 갔다 움직이시 볼게요. 눌러보세요. 하나, 그렇지. 그럼 세게 확 넘기셔도 돼. 둘, 그렇지. 눌러놓고 계시고 확 넘기세요. 셋, 그렇지. 자, 얘 눌러놓고 계시고 넷, 그렇지.
이 헬스장에 이쁘신 여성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은데요?
네. 아, 그런가요?
네. 남성분들 비율도 많죠, 여기.
네, 남성분들도 많습니다.
요새 헬스장은 남자, 여자 비율이 어떻게 돼요?
네. 그 남성, 여성 비율이 거의 좀 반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리고 저는 좀 또 의아한 게, 물론 젊은 친구들도 있는데 저는 오히려 좀 약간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이 조금 더 많으세요.
네. 이제 SNS나 이런 쪽에서 홈트 운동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거기에 장단점이 있을까요?
일단은 홈트가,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운동 같은 경우는 내가 쓰고자 하는 근육의 힘 전달이라든지 이게 정확하게 돼야 되는데, 이제 홈트레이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냥 그 모습만 보고 따라 하니까 내가 과연 그 동작을 함에 있어서 정확하게 그 해당 근육에 자극을 주냐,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안 좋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쵸? 음,
오히려 자칫 잘못하면 더 오히려 몸이 안 좋아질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이제 혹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될 수 있으면 추천을 드리는 게 뭐 어느 지역에 있든지 간에 이제 잘 하시는 선생님들을 좀 잘 찾으셔가지고 꼭 레슨을 받으면서 운동을 하시는 거를 저는 이제 권장합니다.
네. 어.
네.
대표님, 동네 헬스장, 여기서도 이제 PT를 많이 받잖아요, 사람들이.
네. 네.
그러면은 트레이너 선생님을 검증할 수 있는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네. 요즘 뭐 그런 거에 대한 좀 이제 논란도 좀 많긴 한데, 경험이 많으신 분은 이제 선생님들을 찾으시는 게 제일 안전하고요. 경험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이제 경험이라는 게 대회를 그래도 여러 번이라도 성적과 상관없이 자기 몸을 만들어 보셨던 분들, 예, 뭐 이제 그런 분들일 수도 있고, 그럼 또 하나는 거기서 이제 꼭 성적이 아니더라도 회원님들 입장에서 이게 PT를 평생 받을 수 있는 건 또 아니잖아요.
음,
내가 뭐 주어진 그 환경에서 만약에 뭐 내가 뭐 10회나 20회밖에 못 받겠다라고 했을 때 적어도 그 안에서 선생님이 없을 때 나 혼자 운동을 할 수 있는 능력치를 끌어줄 수 있는 그런 선생님들을 찾으시는 게 그나마 조금 돈 낭비 없이 운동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음,
예.
어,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저한테 질문을 좀 요청한 게 있어요.
네. 네네.
그게 뭐냐면, 보디빌더 하시는 분들은 정력이 좋나?
네. 네. 아, <laughs> 네네.
라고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네. 진짜, 진짜 그런가요?
경력이 좋나?
네.
그것까지 저는 사실 생각을 해본 적 없는데, 전 애가 둘이기 때문에, 네.
좋네요.
<laughs> 요즘 같은 시대에 애 둘이면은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저출산에 지금 애 둘이면, 어, 정력이 좋네요.
네네네네. 저는 큰 어려움 없이 그냥, 예, 아이들을 낳았기 때문에, 네.
네. 지금까지 가르치신 회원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회원분이 계신가요?
뭐, 여러분들이 있으신데, 지금 뭐 저랑 방금 전에 저랑 운동하셨던 회원님이 그래도 지금 저랑 운동하고 계시니까 그분이 아무래도 지금 제일 <laughs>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어떤 변화가 있었는데요?
일단은 뭐 그 결혼하시고 임신하셔가지고 좀 이제 체중이 많이 불어났었었는데, 뭐 그걸로 인해서 이제 아이 출산으로 때문에 이제 몸도 이제 건강이 좀 안 좋으셨다가 지금 저랑 이제 그 건강 목적으로 운동을 시작을 하셨는데 건강도 되찾으시고, 거기에다가 이제 체중도 지금 한 뭐 13kg, 14kg 정도 지금 감량을 하신 상태거든요. 예.
와, 대박이네요.
예, 그러면서 뭐 이제 그 좀 자신감도 더 생기시고, 예.
네.
그래서 어느 누구보다 지금 운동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아, 트레이너라는 직업을 선택하시면서 가장 보람을 느꼈던 순간이 언제예요?
네. 네. 네, 지금처럼 이제 그 안 좋은 상황에서 운동을 통해서 자기의 삶의 좀 질이 좀 높아지셨던 분들을 볼 때마다 저는 좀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 뭐 운동할 때, 선수 생활을 하고 있을 때 저는 제 생일, 여름 휴가, 명절 전 챙겨본 적이 없습니다.
네. 네.
지금 헬스장은 어떻게 잘 되시고 계신 건가요, 이게?
네. 지금 뭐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지금 뭐 아까 앞전에 뭐 이제 제가 뭐 언급했다시피 저기 요즘 뭐 러닝 쪽으로 이렇게 많이 빠져서 그런지 그리고 요즘 또 경기가 너무 안 좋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전보다는 좀 약간 좀 이제 지금 조금 운영하기가 조금은 좀 힘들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러닝이 유행처럼 사라져도 운동의 본질을 지켜내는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뭐 직장 생활 하시면서 사실 뭐 시간을 내서 운동하시기 바쁘실 텐데 그래도 이게 생활의 일부처럼 잠깐이라도 뭐 집이 됐든 아니면 가까운 헬스장이 됐든 아니면 동네 뭐 산책로가 됐든 단 10분이라도 계속 운동을 조금씩이라도 하는 버릇을 들이면 그 자연스럽게 삶의 일부가 되니까 그것 때문에 자연스럽게 꾸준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강서나 구로 쪽, 뭐 제가 인천 지금 일하고 있는 지역이 인천이다 보니 뭐 강서 지역이나 뭐 구로 쪽에도 아무래도 이제 뭐 지하철 한 번만 타시면은 오시기 방문하시기 편하실 테니까 오시면 제가 잘해드릴 테니까 방문해 주십시오, 언제든지.
자, 알겠습니다. 오늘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 머니!
너 머니.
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네.